이제 해외 출사를 이렇게 좀 앞으로 가려고 계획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 정보를 좀 공유하는 차원에서 어떠신가요? 이 한사영에서 가는 출사와 일반 패키지 여행이라든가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뭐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있죠.
일반 패키지하고 이제 비교하면 안 되죠.
음,
우리는 이제 테마로 사진 출사니까.
음, 음, 네.
첫째로는 일반 출사는 그냥 그 풍경이나 아니면은 뭐 유명 어떤 관광지를 이렇게 훑는 그런 여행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사진 위주의 출사기 때문에 사진 찍을 만한 장소에서 물론 사진도 찍게 하지만 유명한 곳으로 가는 길에
음, 음, 음,
네.
좋은 사진 어떤 테마가 보이면 차를 거기서 멈추세요. 그리고 우리 보고 잠깐 내려서 빨리 저거 뭐 어떻게 찍으세요? 요거 찍으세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일반 그 패키지 여행을 좀 다녔는데 사진 사실 잘 못 찍어요. 그리고 좀 찍다 보면은 뒤처지고 그러니까는 관광도 제대로 안 되고 사진은 사진대로 워낙 또 저는 미숙하니까 패키지 여행을 만약 가면은 스마트폰으로 찍기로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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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힘들고 카메라 무게도 있고 막 뒤처지다 보니까 일행한테 미안하고
음,
미안하고 저는 전에 패키지하고 자유투하고 섞어가지고 중남미를 갔어요.
뭐.
음,
유명한 장소에서 거기 역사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역사가 귀에 들어오겠어요?
음.
거기서 사진을 찍어야죠.
찍고 싶어서.
근데 사람은 많고 제가 한쪽으로 가서 이렇게 사진 찍고 그러면은 가이드가 저 잊어버릴까 봐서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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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맞아.
그러니까 미안해서 사진 찍을 수도 없고.
그래.
음. 그리고 이제 이 시기가 방학 때 잡다 보니까 근데 거기도 가보니 거기도 방학이었고 또 거기도 휴가철이었고 관광지마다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았어요.
예. 아,
자, 이 해외 출사를 이 운남성은 언제 가는 게 이제 좋을까?
방학은 피해야 될 것
피해야 돼.
<laughs> 방학은
같아요.
<laughs> 방학.
아,
6월 정도 아니면은 9월이나 10월 정도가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우기는 좀 피해서 또 그렇다고 겨울도 아닌 것 같고. 음, 음,
우기라고 해도 비가 우리나라 장맛비 같이 그렇게 쏟아지질 않으니까.
어, 맞아. 맞아요.
음,
예, 예, 예.
우기가 조금 개념이 다르더라고, 우리하고.
저는요, 화장실. 가장 이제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laughs> 가야 되는 부분이 바로 화장실.
그런 화장실 그런 문화를 보고 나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살고 좋은가 그거 이제 비교해서 느끼게 되잖아요.
네. 음, 음. 아,
어쩌면 글쎄 화장실이 문이 없고 작은 칸막이 하나 있어가지고 쭉 크니 저 앞에서 물을 누르면은 그게 샥 크니 뒤로 이렇게 밀려오고 그 얘기만 듣던 그 옛날이 아직도 그쪽에서는 있다는 거가 참 상상 초월이죠.
네. 음. 근데 나는 또 그것도 그런데 급하면 그래도 볼일을 보겠는데 아, 왜 줄을 입구에 안 서 있고 그 바로 그 앞에 와서 서 있냐고.
난 너무 깜짝 놀라서 나 같은 오줌이 다 <laughs> 사진을 담기 위해서 우리가 또 오지도 갈 수도 있고 하는데 그런 부분으로 예민하신 분들이 계시면 그런 것도 또 참고하셔서 마음을 또 다잡으셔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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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